아, 근데 6화는 안 가도 될 것 같은데. 아까 아침에 봤을 때 매물이 이거 개 쌓여 있었거든? 개 쌓여 있었는데 지금 보니까 또 매물이 없어. 그냥 팔아도 팔릴 것 같은데? 굳이 여기서 5억 투자해가지고 손해보면 10억이 날라가는데 굳이 그런 도박은 지금 안 하고 싶은디. 아까는 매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안 팔릴 때 6화를 도전한다는 거였지. 지금은 굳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굳이 굳이 굳이. 한번 가야 되나? 아, 한번 가봐 6화. 아, 뭔가 이 강화 욕구 이거 지금 개 올라오는데? 아, 6화 뭔가 하면 붙을 것 같긴 한데. 아, 그래. 어차피 버닝 있으니까. 맞지? 오케이, 가보자. 느낌이 좋다. 그건 인정. 나 지금 느낌이 되게 좋거든요. 와, 돈 개 태웠다. 한 5억 정도? 5억 정도 태웠습니다. 진짜 제발 6화 붙으면 이거 진짜 팀 바로 그냥 팔아갖고 그냥 막 그냥 한마 느낌 좋긴 해. 느낌이 좋아. 제발 가자! 제발! 이야! 이야! 이게 승부사다. 와. 와. 개쫄았다. 와, 구단가치 얼마 됐노? 와, 바로 60억 찍었다. 60억. 와, BP카드 존내 많고 지리고. 여기서 갑자기 또 억짜리가 나오면 여기 갑자기 98 이상 팍 떠가지고 억짜리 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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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억짜리 빡! 일단 뛴다. 어? 골키퍼인데? 독일 노이어네. 노이어 4카 1억 5,900. 오늘 느낌 개 좋은데? 1억 5,900.
뭐 또 돈이 4억 6천이 됐는데? 이게 뭐지? 이게 피파인가? 돈이 또 4억 6천이 있네. 하. <laughs> 이게 뭐라? 구단 60억인데 40억을 얘네 둘이가 차지하고 있네. 다시 챌린저를 향해 도전! 아, 달다. 아, 와. 어이구야. 와, 얘 왜 이렇게 빨라 얘? 와, 많아? 한 골도 못 넣어? 팀 또 이뻐졌겠네. 아, 디디 때릴걸. 아, 멍청한 새끼. 그렇게 게임을 많이 하면서. 아, 슈팅이가 슈페이크 치고 앉았네. 집중력 개 떨어졌고 지금.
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